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아프리카TV 은교밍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조명 세팅과 캠 설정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문의를 남긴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소개해주신 영상인데 솔직히 잠깐 봤을 때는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라는 생각부터 들긴 했어요. 혹 링크를 잘못 주셨나 라는 생각까지도 했고요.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화질도 아니고 전반적으로 모르겠더군요. 굳이 억지로 문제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라 방송하기에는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설명해 주시기로는 피부가 회색빛이나 생기가 없어 보인다고 고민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음, 아마도 설명하기는 좀 힘든데 지금의 캠 화면이 좀 딱딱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부드러운 화사함을 좀 더 넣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조명 상태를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캠 화면에서 문제가 있다면 조명이 부족한 것이 흔한데 이분은 반대로 너무 밝은 게 문제인 것 같더군요. 평균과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밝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상당히 밝은 조명에 맞춰서 캠 설정을 정리를 한다면 이런 화면으로 정리가 됩니다. 지금 사진을 본다면 우선 화질이 정말 깔끔하죠. 하지만 이 부분이 은교밍님이 고민하시는 문제로 직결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문의하시기를 생기가 없다고 고민 중이라고 하셨잖아요. 실제로 씨 구이공에서 보기 힘든 좋은 화질이지만 화사함은 없죠. 이 부분을 해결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음, 좀 더 확인을 해보자. 현재 조명 상태에서 캠의 기본 설정 값을 불러와서 초기화를 한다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사용하시는 조명이 평균 이상이라 이렇게 밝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조명의 대부분을 끄고 앞쪽 조명 몇 개만 남기면 평소 제 영상에서 캠 설정을 초기화했을 때 화면이 겨우 나오더군요. 뒤에 모든 조명이 꺼진 게 보이시나요? 조명은 많으면 많을수록 캠 화질이 뒷받침되는 건 사실이지만 강한 조명을 견디면서 진행하는 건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 편입니다. 우리는 다큐를 찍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명을 켜는 게 아니라 끄거나 어둡게 하는 설정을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계신 많은 수의 조명이 밝기 조절이 불가능한 녀석이라 많이 난감하더군요. 얇은 천도 사용을 해보고 룩스패드도 활용을 해보았으나 밸런스 잡는 게 무척 힘들더군요.
장미꽃을 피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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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me on with.
가지고 계신 주 조명이 밝기가 정말 강한 녀석이었으면 반사를 시켜서 어떻게든 정리된 피부톤을 만들었을 텐데 주 조명들을 반사시켜서 쓰기에는 약한 편에 속했고 직접 인물에 쓰기에는 강한 편이라 정말 애매했습니다. 여러 이유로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설정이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인 설정 방법 자체는 최대한 설명을 해드렸던 터라 차차 해결을 해나가실 거라고 믿네요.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